중학수학 유형 레시피 중학교 이 학년 서른여덟 번째 유형은요. 부등식의 활용 중에 단체 입장권에 관한 문제입니다. 한번 해결해 봅시다. 자, 어느 뮤지컬 티켓의 값이 일 인당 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삼십 명 이상 단체 관람객은요, 일 인당 만 이천 원에 판매를 해주겠대요. 보통 이런 경우 많죠. 최소 몇 명부터 삼십 명 이상 단체 티켓을 사는 게 유리한가 물었어요. 일단 이 몇 명 가는지를 X명이라고 둡시다. 자, 일단 삼십 명이 넘었어요. 우리가 그냥 삼십 명 갔으면 쿨하게 단체권 사면 됩니다. 사십 명 갔어도 단체권 사면 돼요. 삼십 명 이상부터는 만 이천 원을 당연히 받는 게 맞잖아요. 그런데 그 얘기가 아니라 애매하게 스물여덟 명, 스물아홉 명 요럴 때 있잖아요. 요럴 때는 차라리 다 만 오천 원 내고 들어가느니 삼십 명이라고 치고 우리 삼십 명 왔어요. 그냥 이렇게 얘기하고 만 이천 원짜리 사는 게 낫지 않을까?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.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자, 일단 해볼게요. 그냥 쿨하게 만 오천 원을 낸다 쳐봅시다. 그러면 만 오천 원을 X명이 내니까 이렇게 요금이 나왔어요. 그런데 내가 만약에 아, 우리요 그냥 스물 몇 명 오긴 했는데 삼십 명으로 해주세요. 삼십 명 왔어요. 이렇게 했어요. 스물아홉 명이 왔는데 삼십 명으로 해달라고 해서 안 해주는 데가 어디 있어요? 당연히 해줘야죠. 그죠? 그러면 삼십 명 이상이면 그냥 몇 명으로 치자? 삼십 명으로 퉁 치자는 거죠. 그랬을 때 만 이천 원씩 낸대요. 그럼 얼마예요? 삼십육만 원이네요. 그냥 삼십육만 원을 내고 입장할 것인가? 삼십 명이라고 치고, 아니면 실제 인원을 얘기하고 만 오천 원씩 낼 것인가? 이 두 가지 갈림길에 있는 것입니다. 단체가 유리한 경우를 묻고 있죠? 얘가 더 저렴한 상황은 어떤 상황일까 생각해 봅시다. 자, 일단 영을 세 개 떼고 생각해 보면 십오 엑스 삼백육십보다 크다가 되고요. 양변을 십오로 나누면 x, 자, 일단 삼으로 나눌게요. 백이십, 여기는 오 되고요. 또 나눌 수 있어요. 오, 이십, 오, 사, 이십. x가 이십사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네요. 그런데 몇 명부터 라고 물었어요. 이십사 명부터 라고 하면 안 되죠. 만약에 몇 명이 넘어서 하면 이십사 명 넘어서부터 라고 얘기하면 돼요. 근데 여기서는 그냥 몇 명부터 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이십사 명이 아니라 이십오 명부터, 이십사보다 커야 되니까. 그래서 답은 생각보다 적네요. 이십오 명부터는 차라리 만 오천 원 내는 것보다는 우리 그냥 삼십 명 왔어요 하고 단체 티켓을 사는 게 더 유리하다라는 결론을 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자, 두 번째 문제도 한번 해볼게요. 이번에는 어느 박람회인데요.
일 인당 사천 원인 입장료가 사십 명 단체, 사십 명 이상 단체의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를 할인해 준다고 합니다. 몇 명 이상이면 단체를 사는 게 유리하냐? 이것도 마찬가지죠? X명이 왔다고 치고 사천 원을 다 내고 들어가느냐, 아니면 X명이 아니라 그냥 사십 명이 왔어요 라고 치고 삼십 퍼센트 할인을 받느냐, 단체가 더 유리한 경우를 묻고 있습니다. 자, 이쪽에 실제로 그냥 X명이 사천 원 내고 들어간다면 사천 엑스 이렇게 될 것이고요. 삼십 퍼센트 할인을 받는다는 건 이거죠. 원래는 사십 명이라 쳤으니까 사십 명이 다 사천 원을 내야 됩니다. 그럼 원래 얼마 내야 되냐 하면요. 이만큼이면 십육만 원 맞죠? 십육만 원을 내, 내야 되는 셈이에요. 그런데 이 십육만 원에 삼십 퍼센트 할인해 준다는 얘기죠. 그러면 내가 원래는 십육만 원 사십 명 왔다 치니까 십육만 원을 내야 되는데 그 중에 삼십 퍼센트 할인이라는 말은 칠십 퍼센트 가격만 받을게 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약분하고 약분해보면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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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 세 개 남고 십육 곱하기 칠, 육, 칠에 사십이, 일, 일, 이. 내가 원래 십육만 원인데 십일만 이천 원만 받을게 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. 이 삼십 퍼센트 할인을 잘 계산하고 와야 됩니다. 어떻게 계산했어요? 삼십 퍼센트 할인됐으니까 칠십 퍼센트만 받는다. 이 이미지를 잘 기억해 두세요. 자, 어쨌든 내가 온 돈을 다 사천 원 내고 들어가느냐, 아, 우리 그냥 사십 명 왔어요 라고 치고 이렇게 할인 가격을 내느냐, 이쪽이 더 유리한 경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. 열심히 강의하다 보니까 칠판이 지저분해졌어요. 자, 일단 양변을 뭐 사천으로 나눠도 되고 일단 공 세 개 떼고 시작해도 돼요. 그러면 사 엑스가 백십이보다 크다. 양변을 사로 나누어 주면 x가 약분하면 사, 이, 팔. 그럼 삼십이 남네요. 사, 팔에 삼십이. 그래서 이십팔보다 크다가 나왔어요. 몇 명 이상이면 물었어요. 몇 명을 넘으면 이라고 물었다면 스물여덟 명을 넘으면 이라고 대답하면 돼요. 그런데 여기서는 몇 명 이상이면 물었죠. 그리고 스물여덟 명 이상이요 라고 하면 스물여덟 명부터 되는 거잖아요. 스물여덟 명 안 되는데 갖다 없어요. 그래서 몇 명 이상이면 스물아홉 명 이상이면 답을 스물아홉 명으로 적어줘야겠죠. 스물아홉 명부터는 차라리 삼십 퍼센트 할인을 받는 가격에 티켓을 사는 게 좋습니다. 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